안녕하십니까. 광주 전남권 뉴스입니다. 정부가 대형마트 휴업일을 공휴일에서 평일로 바꾸겠다고 밝혔는데요. 광주와 전남 지역 대형마트에도 변화가 생길지 관심입니다. 손민주 기자의 보도입니다.
골목상권 보호를 위해 2012년 도입된 대형마트 의무 휴업일. 한 달에 두 번 공휴일에 쉬는 걸 원칙으로 하되 지자체 협의를 통해 평일로 지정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이에 대구와 경기 안산 등 일부 지자체가 평일을 대형마트 의무 휴업일로 지정해 운영해왔습니다. 그런데 정부가 법령에서 공휴일 의무 조항을 삭제해 평일 휴업을 유도하겠다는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주말 장보기가 편해지도록 대형마트 의무 휴업일을 공휴일로 지정한다는 원칙을 삭제하여 평일 전환을 가속화하고.
서울시의회가 조례 개정 움직임을 보이는 가운데 광주 전남 지역 소상공인들은 여파가 미칠까 벌써 걱정입니다.
15에서 20% 정도 차이가 나요. 지금 물가도 비싸고 인건비도 오르고 모든 게 다 비싸잖아요. 전기세, 가스비 다 오르기 때문에 그 정도 매출 차이만 해도 한 달로 하면 크죠.
전통시장과 도보 15분 거리에 있는 한 대형마트입니다. 현재는 의무 휴업일을 맞아 문을 닫았는데 지자체가 조례만 바꾸면 공휴일에도 영업할 수 있습니다. 의무 휴업 대상 대형마트는 광주 전남에 59개가 있습니다. 소비자인 시민들의 반응은 엇갈립니다.
라면이든 뭐 세제든 이런 거 사러 가야 되잖아요. 근데 그럴 때 또 마트가 쉬고 있고 또 그런 제품은 또 이런 재래시장에는 또 없어요. 근데 그럴 때 좀 불편함을 느끼죠.
평일로 바꿔져 버리면 그나마 대형마트들이 쉬어서 시장으로 오는 사람들까지도 없어져 버릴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합니다.
광주시와 전남도 모두 현행 정책을 유지할 계획이라 당분간 의무 휴업일은 공휴일에서 바뀌지 않을 전망입니다. KBS 뉴스 손민주입니다.
광주시는 모레 광주시청 1층 시민홀에서 양동시장 등 광주 지역 11개 전통시장 상인들이 참여하는 설맞이 전통시장 장보기 행사를 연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행사에서는 과일과 김치, 한과 등 16개 품목을 시중보다 저렴한 가격에 구매할 수 있습니다. 또 다음 달 2일부터 일주일간 남광주시장 등 5개 전통시장에서는 당일 구매 금액의 30%를 최대 2만 원까지 온누리 상품권으로 돌려주는 행사가 이어집니다. 자세한 행사 내용은 광주시 누리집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기아 타이거즈가 김종국 감독의 직무를 정지시켰습니다. 기아 구단은 지난 25일 김종국 감독이 수사당국의 조사를 받고 있다는 사실을 확인하고 그제 김 감독과의 면담 자리에서 이를 최종 확인했다고 밝혔습니다. 구단은 김 감독이 수사를 받는 동안 직무를 정상적으로 수행할 수 없다고 판단해 직무 정지 조처를 내렸다고 설명했습니다. 기아 구단은 1군 스프링 캠프는 진갑용 수석코치 체제로 진행할 계획이며 김 감독의 거취는 수사 상황을 지켜본 뒤 최종 결정할 예정입니다.
이번 주 광주와 전남에선 어떤 일들이 있을까요? 2주 이슈 시간입니다. 지난주 문을 연 곡성소방서에 이어 오늘은 구례소방서가 문을 엽니다. 구례소방서는 구례읍 봉서리에 연면적 5,500제곱미터의 지상 3층 규모로 지어졌는데요. 오늘 오전 11시 개청식이 열립니다. 그동안 구례군은 순천소방서 관할 지역이었는데요. 이번에 구례소방서가 문을 열면서 전남 22개 시군에 모두 소방서가 생겼습니다. 구례소방서는 안전센터 한 곳과 구조대 2개 팀 등으로 구성됐으며 소방관 107명, 장비 23대가 배치돼 군민 2만 5천여 명의 안전을 책임집니다. 목요일에는 전남도청에서 6개 시군 자치단체장과 11개 대학 총장들이 모여 교육발전특구 협약식을 개최합니다. 교육발전특구는 정부가 수도권과 비수도권의 교육격차 해소를 위해 지방의 자율권을 부여하는 제도입니다. 전남에서는 6개 시군이 연합해 3가지 주제가 있는 전남형 교육발전특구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오는 3월에 교육발전특구가 지정될 예정인데 각종 규제 완화는 물론 최대 100억 원에 달하는 정부 재정 지원을 받을 수 있어 관심을 모으고 있습니다. 금요일에는 광주시청 앞에서 광주전남 혈액원이 헌혈 행사를 진행합니다. 대한적십자사 광주전남 혈액원에 따르면 최근 혈액 보유량이 4.51분에 밑도는 것으로 나타났는데요. 보건복지부가 지정한 혈액 보유 권장량인 5일분에 미치지 못해 혈액관리 위기관심 단계로 진입했습니다. 해마다 겨울방학에 들어가면 단체 헌혈이 줄고 계절적 요인까지 겹치면서 혈액 수급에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특히 올해부터는 헌혈이 개인 봉사활동 시간에 포함되지 않아 고교생 헌혈이 줄어들었다는 분석도 나오고 있습니다. 이러한 혈액 수급난을 극복하기 위해 광주전남 혈액원이 헌혈 릴레이 캠페인을 진행하는 건데요. 혈액원은 헌혈 릴레이 행사에 적극적으로 참여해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지금까지 2주 이슈였습니다.
네트워크 소식입니다. 굴과 같은 어패류를 날것으로 먹어서 걸리는 노로바이러스 감염이 급증하고 있어서 주의하셔야겠습니다. 충남 지역에서도 최근 4년 동안 환자가 3배 이상 늘었다고 합니다. 대전방송총국 정재훈 기자의 보도입니다.
직장인 최순일 씨는 최근 해산물을 날것으로 먹은 뒤 심한 복통과 설사에 시달렸습니다. 탈수 증세까지 보여 병원을 찾은 결과 노로바이러스에 감염됐다는 진단을 받았습니다.
지인분이 주말에 이제 굴을 사오셔가지고 같이 이제 생굴을 먹게 됐거든요. 그래서 당일은 괜찮았었는데 다음 날부터 좀 배도 아프고 좀 열도 나는 것 같기도 하고 좀 체한 느낌도 들고 그랬었거든요.
겨울철에 흔히 발생하는 식중독인데 새해 들어서도 2주 동안 대전과 세종, 충남에서 최소 11명의 감염이 확인됐습니다. 특히 매년 증가세가 뚜렷한데 감염병 표본 감시를 통해 지역에서 확인된 노로바이러스 환자는 2020년 91명에 불과했지만 지난해에는 283명으로 3배 이상 급증했습니다. 같은 기간 전국에서 1.8배 는 것과 비교하면 확산세가 두드러집니다. 더욱이 노로바이러스는 영하 20도의 환경에서도 높은 전파력을 가져 요즘 같은 한파에도 방심은 금물입니다. 또 노로바이러스에 감염됐다 회복돼도 약 2주간 감염자의 분변 등을 통해서 바이러스가 전파될 수 있습니다.
손을 자주 깨끗하게 씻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또한 해산물과 같은 날것의 음식물 섭취를 자제해야 하고 이미 감염된 사람과의 접촉을 최대한 줄여야 합니다.
특히 어린이와 노약자의 경우 탈수로 이어질 수 있어 2차 감염에 더 주의해야 합니다.
특히 0세에서 6세 영유아가 전체 환자의 약 37%가 차지하는 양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린이집이나 유치원 등에서 감염에 대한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방역당국은 설날을 앞두고 이동량 증가로 확산 우려가 크다며 증상이 발생할 경우 보건소에 신고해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KBS 뉴스 정재훈입니다.
다음은 희망 2024 나눔 캠페인 이웃돕기 성금을 보내주신 분들입니다.
전남대학교 병원 신임 병원장으로 정신신경외과 교수가 임명됐습니다. 전남대학교 병원은 교육부가 지난 26일 정신 교수를 전남대학교 병원 제34대 신임 병원장으로 최종 임명했다고 밝혔습니다. 정 병원장은 전남대 의과대학을 졸업한 뇌종양 분야 전문가로 대한뇌종양학회 회장 등을 지냈고 아시아 뇌종양학회 최우수 논문상 등을 수상했습니다. 어제 오후 5시쯤 담양군 담양읍의 한 주거용 컨테이너에서 불이 났습니다. 이 불로 컨테이너 27제곱미터와 컨테이너 외부에 세운 비닐하우스 70여 제곱미터가 모두 타고 이곳에 거주하던 69살 정모 씨가 숨진 채 발견됐습니다. 정 씨는 평소 거동이 불편했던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담양소방서는 전기적 요인으로 불이 난 걸로 보고 경찰과 합동감식을 벌일 예정입니다. 전라남도가 외국인 노동자 수요 파악에 나섰습니다. 전남도는 고용노동부가 올해 외국 인력 배정 계획을 지난해보다 4만 5천 명 늘어난 16만 5천 명으로 발표했다며 배정 인원을 많이 확보하도록 적극 대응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올해 1회차 고용허가 신청은 오늘부터 다음 달 8일까지입니다. 지난해 전남 지역에서는 4,300여 개 중소업체에서 외국 인력 13,300명을 고용했습니다.
오늘 크게 벌어지는 일교차에 대비하셔야겠습니다. 광주는 그래도 오늘 영하 2도 안팎으로 평년 수준에서 시작하고 있는데요. 화순이 영하 6.4도, 구례가 영하 7.5도 등으로 일부 내륙 지역은 영하 5도 이하로 강추위 보이는 곳들 많습니다. 아침에는 따뜻한 옷차림 하셔야겠고요. 낮 기온은 6도에서 8도 사이로 평년보다 포근하겠습니다. 오늘 하늘도 대체로 맑겠습니다. 다만 초미세먼지가 유입되면서 광주는 밤에 일시적으로 공기가 탁해지겠습니다. 호흡기 약하신 분들은 각별히 주의하셔야겠습니다. 다음 자세한 지역별 기온입니다. 아침 기온 어제보다 1도에서 6도가량 낮아 춥습니다. 낮 기온은 장성과 나주 6도까지 오르겠습니다. 여수의 낮 최고기온 7도, 광양 9도로 비교적 포근하겠습니다. 목포의 한낮 기온 5도, 강진과 장흥 7도로 어제와 비슷하겠습니다. 신안을 비롯한 도서 지역은 6도가 예상됩니다. 바다의 물결은 전해상에서 비교적 잔잔하겠습니다. 내일 늦은 밤부터 목요일 오전까지 비가 내렸다 그치기를 반복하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1월 29일 뉴스광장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